바르는 진통 소염 신신파스 쿨, 근육통, 관절통, 벌레 물림, 삠, 타박상, 골절통, 요통, 어깨 결림. 가장 구입하고 싶었던 이유는 요 근육통 요런 것 때문에 했는데 어, 벌레 물림도 끌려가지고 구입을 했고요. 음. 아, 돌려서 열고요. 용량은 육십 그램, 패키지 포함해서 팔십오 점 오 그램. 운동 갔다가 모기가 많더라고요. 어느새 물려가지고. 음, 좀 신기하네요. 돌리면은 여기 안에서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애기라 그래야 되나? 어, 향기가 확 난다. 어깨도 해봤고요. 조금 사용해보니까 팔십오 점 이. 건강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